안녕하세요, 시선입니다. 요즘 서울에서 가장 핫한 동네는 성수인데요. 서울숲, 뚝섬역, 성수역. 이곳은 주말에도 평일에도 사람들로 넘쳐납니다. 근데 아직 덜 유명해진 곳이 있는데요. 바로 제이의 성수동, 송정동입니다. 날씨 좋은 날 산책하기 좋은 송정 제방길을 따라 예쁜 카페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요즘 심상치가 않아요. 더 핫해지기 전에 여러분 먼저 가세요. 첫 번째는 리커버리 커피바입니다. 어린이 대공원역에서 도보 십오 분 송정동 아이파크 서울숲 근처에 있습니다. 이곳은 성수동 특유의 붉은 벽돌 감성을 느낄 수 있지만 한적한 공간입니다. 빨간 벽돌 주택을 리모델링하고 각종 빈티지 오브제들의 사용으로 레트로한 느낌을 줍니다. 그러면서도 캠핑용 의자에 우유 상자로 만든 테이블, 각종 식물들까지 독특하면서도 힙한 개성 넘치는 공간입니다. 매장 내가 만석이라 바깥 자리를 새로 만들어주셨는데요. 건물이 해를 등지고 있어서 바람은 솔솔 불지만 덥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실내 자리는 넓지는 않고 사장님의 취향이 담긴 물건들이 곳곳에 있었어요. 저는 라떼를 마셨는데요. 밍밍함 없이 원두와 우유의 밸런스가 좋은 제 취향의 라떼였습니다. 원두도 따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원두 구매 추천합니다. 화장실은 매장 내부에 있고 남녀 공용이고요. 작지만 깔끔하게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송정커피입니다. 송정 제방길 바로 옆에 위치해 있는데요. 산책길 view point로 풀멍 때릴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일 층 마당, 이 층 자리, 루프탑까지 넓고 다양하게 자리들이 배치되어 있어서 삼 인 이상 방문해도 좋습니다. 이 층과 루프탑에서는 송정 제방길이 보이기 때문에 계절의 변화를 만끽할 수 있는 자리들입니다. 저는 여기가 수원 행궁동 카페들이 생각났습니다. 이미 동네 주민분들껜 아지트인 듯합니다. 다양한 연령층의 모임들이 있었어요. 수제 레몬청으로 만든 레모네이드와 레몬차를 마셨는데요. 레몬향이 향긋하면서도 적당한 단맛을 내기 때문에 앉은 자리에서 다 비울 수 있습니다. 더운 여름날 이 레모네이드 추천합니다. 화장실은 매장 내부에 있고 남녀 분리되어 있고요. 깨끗하게 관리 중입니다. 세 번째는 로우키 송정점입니다. 성수 곳곳에 지점이 있는 로우키의 송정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들 중에서 성수역과 가장 가깝습니다. 커피 맛으론 이미 인정받은 브랜드 로우키. 다른 성수점은 굉장히 사람이 많지만 이곳은 조용하고 한산한 분위기가 매력적인 지점입니다. 주택 구조를 그대로 두고 가구를 배치했는지 천장은 낮고 다양한 공간들이 있어 미로찾기 하는 느낌이에요. 곳곳에 독특한 오브제들이 있기 때문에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이 창문을 사이에 두고 양쪽으로 앉을 수 있는 자리 되게 독특하지 않나요? 의외로 다인석도 꽤 있어서 삼 인 이상 모임에도 꽤 좋아 보이네요. 저는 바닐라 라떼와 아이스 라떼를 주문했습니다. 적당하게 달달하고 고소한 맛이었어요. 로우키 커피니까 커피 맛은 보장되어 있습니다. 매장 내부에 화장실이 위치해 있어요. 남녀 공용이고 작지만 깔끔하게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투고오알입니다. 송정커피와 같이 송정 제방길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독특한 디저트를 맛볼 수 있는 카페인데요. 반층 아래로 내려가면 매장 문이 있습니다. 화이트톤에 초록색을 포인트 컬러로 인테리어를 구성했는데요. 그래서 맑은 날 방문하면 특유의 청량감이 돋보이는 공간입니다. 벤치와 타일, 저울 등 독특한 오브제를 사용해서 포토존이 다양합니다. 이곳은 무엇보다 오이토스트와 깻잎 샤베트를 먹어봐야 되는데요. 오이토스트, 전참시에 전현무님이 먹는 걸 보고 맛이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오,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약간 사라다빵에 케찹이 없는 느낌? 오이를 싫어하는 분들은 당연히 싫어하시겠지만 제 입맛엔 굉장히 잘 맞았습니다. 같이 주문한 오렌지 주스와 먹으니까 궁합이 아주 딱이더라고요. 그 대신 저는 의외로 깻잎 샤베트가 호불호가 걸릴 것 같은데요. 깻잎 향이 아주 진하게 나고 레몬을 사용했는지 신맛이 함께 나는데 레몬그라스 샤베트를 생각하고 먹었다가 생각보다 향이 좀 진해서 좀 적응하기 힘들었습니다. 화장실은 매장 내부에 있고요. 남녀 공용이고 작지만 깔끔하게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라 부슈 디 루아입니다. 송정동 주민센터 부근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 라 부슈 디 루아는 루아의 입이라는 뜻인데요. 가수 바다님 부부가 운영하고 있고 사랑하는 딸 루아가 먹을 빵을 만드는 마음으로 올바른 베이커리를 지향한다는 의미라고 하는데요. 송정동 속 작은 유럽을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이곳을 가보세요. 반칸 지하로 내려가면 작은 매장이 있습니다. 쇼케이스에 가득 담긴 빵들과 각종 인테리어 디테일들이 유럽의 빵집을 연상케 하는데요. 이 매장 일 층에는 테라스처럼 먹을 수 있는 공간들이 구성되어 있어요. 혼자 오신 분들은 저처럼 매장 한쪽에 마련되어 있는 자리에 세네 분 이상 오신 분들은 테라스 자리 추천합니다. 여기에 크로아상과 아메리카노의 세트 메뉴가 있어서 처음에는 그걸 먹으려고 했는데 제가 또 소금빵을 좋아해서 소금빵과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었습니다. 소금빵은 버터 맛은 세지 않고 그보다 소금 맛이 더 강합니다. 겉이 살짝 바삭하고 안은 촉촉해서 향이 강하지 않은 아메리카노와 먹기에 좋습니다. 화장실은 따로 없고요. 뒤편에 있는 공용 화장실 이용을 안내해 주셨습니다. 저는 다른 카페를 갈 계획이었기 때문에 안내받은 화장실을 이용해보지는 않았습니다. 중랑천을 따라 산책하기에 좋은 송정 제방길. 대단지 아파트가 없기 때문에 아직 서울의 예전 주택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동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차는 좀 힘듭니다. 공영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산책하며 이곳저곳 다녀보시는 거를 추천할게요. 제가 갔을 때는 벚꽃비가 내리고 있었는데요. 얼마 전에 또 가보니 푸릇푸릇한 잎들이 또 돋아서 봄이 왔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곳이 단풍 때도 아주 아름다워서 아는 사람들만 아는 산책 명소라고 하더라고요. 동네도 조용하고 곳곳에 이쁜 카페들도 있어서인지 이런 곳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완전 취향 저격일 것 같아요. 힙한 성수는 좀 지겨울 때 송정동에서 데이트하고 모임 갖는 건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보고 싶은 카페 테마들이나 영상 주제 있으시면 댓글로 편안하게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